그리고 어제도 바람이 좀 불었는데 막 바람 불어도 잘 잡아줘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작가입니다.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이 정말 궁금해하실 만한 텐트를 가져왔거든요. 제가 얼마 전에 이 카키 컬러를 올리고 지금까지도 이 텐트에 대해서 질문을 남겨주시고 있는데, 오늘은 그래서 제가 다른 컬러를 가져왔어요. 요즘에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어반사이드 이지캐빈 에어텐트를 가져왔는데, 카키 컬러는 제가 영상을 올려놨으니까 카키 컬러가 궁금하신 분들은 카키 컬러 참고를 해주시고, 오늘은 제가 이 이지캐빈 블랙 컬러를 가지고 일 박을 해볼 예정이에요. 하루 동안 사용을 해보면서 사용감이나 이런 것들을 오늘은 같이 얘기를 드리려고 해요. 지금 비가 살짝 쏟아질 것 같은데 빨리 설치를 하고 얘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사이즈가 칠 미터급 사이즈인데도 무게가 가볍습니다. 폴리 ripstop 원단을 사용을 했는데 십사 킬로그램밖에 나가지 않아요. 그래서 무게 부담 없이 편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본 구성품은 요렇게거든요. 스킨 본체 들어가 있고 가방, 그리고 에어 펌프랑 팩이 들어가 있어요. 에어 텐트이기 때문에 폴은 들어가 있지는 않습니다. 옵션으로는 이너 텐트랑 티피유 도어를 추가를 하실 수 있는데, 이거는 내가 원하는 부분만 추가를 하시면 되고, 저는 오늘 이너 텐트 설치하고 티피유 도어까지 같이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지캐빈 텐트 펼쳐졌고요. 길이는 칠 미터고 폭은 삼 미터 이십이에요. 설치 방법은 에어 기둥은 두 개가 들어가 있는데 가이드라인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에어 기둥이 있는 곳 팩 네 개를 먼저 박고요. 에어를 넣어 주신 상태에서 양쪽으로 당겨서 pack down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에어 펌프는 기본적으로 이런 에어 펌프가 들어가 있는데, 기존에 저희가 사용하던 이런 에어 펌프보다는 조금은 작은 사이즈가 들어가 있어요. 아마 수납의 용이성을 위해서 이게 작게 들어간 것 같기는 한데 부피는 작아서 좋긴 했는데, 대신 넣을 때 허리를 조금 더 숙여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게 불편하신 분들은 전동 펌프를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저도 전동 펌프를 가져와서 오늘은 전동 펌프로 넣어 볼 거고요. 수동 펌프로 넣는다고 하더라도 에어폴이 기둥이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금방 들어가기는 하더라고요. 자, 여러분 드디어 이 어반사이드 이지캐빈 블랙 컬러 설치를 해줬어요. 설치하는 거는 정말 쉬워요. 그냥 pack down하고 에어 넣고 당겨서 pack down만 해주시면 되고, 텐션 잡는 거는 이렇게 pack down 한 상태에서 webbing이 있거든요. 팩 박는 부분에 거기서 webbing만 살짝 잡아 당겨 주시면은 설치는 거의 끝나는 거예요. 우레탄 창은 어디 어디 설치가 가능하냐면 전면, 후면 우레탄 창 가능하고, 요 사이드 쪽도 우레탄창 설치가 가능하니까 그 부분 참고를 해주시고, 비가 많이 쏟아져서 빨리 우레탄창 설치하고 다시 얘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우레탄 창을 설치를 해줄 건데, 이게 어반사이드 요즘에 되게 마음에 드는 거는 따로 패킹을 해줘요. 그리고 그 가방 겉에도 이렇게 사이드 창, 프론트 창 이렇게 표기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헷갈리지 않게 액세서리들을 들고 다닐 수가 있어요. 그리고 팩은 이런 단조팩이 들어가 있는데 팩 끝부분 날카로운 부분을 잡아줄 수 있는 이런 고무링이 들어가 있어서 뭐 보관을 한다거나 할 때 스킨이 찢어지거나 하는 거를 좀 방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너 텐트 같은 경우도 이렇게 가방이 아예 따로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너 텐트 가방도 꽤 퀄리티 좋게 들어가 있어요. 이너 텐트는 양쪽에 설치가 가능하고요. 저는 오늘 한쪽에 설치를 해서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사이드 티피유 창이랑 그리고 전면 티피유 창 설치를 해줬어요. 제가 원래 촬영하는 날 우중 캠핑하는 거 정말 싫어하거든요. 왜냐면 촬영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근데 티피유 창 설치해서 이게 빗방울 떨어지는 걸 보니까 좋기는 하네요, 확실히. 티피유 창 설치 방법은 굉장히 간단하거든요. 뒷면 같은 경우는 지퍼로 그냥 체결하면 되고, 사이드 같은 경우도 그냥 지퍼 체결하고요. 상단 부분 늘어질 수 있으니까 고리에만 연결해주면 티피유 창은 굉장히 쉽게 설치가 되고요. 스킨이나 메쉬 창을 교체할 필요 없이 그냥 그 위에 이렇게 덮어지기 때문에 되게 편하게 설치가 가능해요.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비가 와서 촬영을 못했어요. 그래서 설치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전 영상을 참고를 하시면은 거기에 티피유 창 설치 방법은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일단 이너 텐트는 설치는 그냥 고리에 걸면은 편하게 되고요. 도어는 이 사이드 쪽에 포켓이 있어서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일단 가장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게 요거였어요. 에어 침대를 가지고 왔습니다. 요게 설치가 되는지 한번 펼쳐보도록 할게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에어 침대가 충분히 들어갑니다. 더 높은 제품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 누우면은 이쪽으로도 공간이 더 있기는 하거든요. 더블 매트 설치하고도 한 뼘이 넘게 이쪽으로 공간은 조금 더 있기는 해요. 이렇게 누워도 되기는 해요. 이게 백팔십이 나온다고 했으니까 저처럼 키가 백팔십이 안 넘으면은 이렇게 잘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해요. 다만 이 발이 이렇게 조금 불편하기는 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잔다고 하면은 한 명, 두 명, 세 명, 애기랑 와이프랑 셋이 더블 매트에서 자기는 하거든요. 어쨌든 요 이너 텐트도 충분히 가족이 사용하기에 괜찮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 요 부분을 이렇게 열면은 걸리는 게 사라져요. 이렇게 놓고 사용을 하면은 훨씬 더 편하게 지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다만 도어를 닫으면은 여기 끝부분이 머리는 살짝 걸리긴 한데 뭐 이너 텐트 역할로서 이 정도 사이즈면은 충분히 괜찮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이거 중간쯤 위치를 시켜놨는데 양쪽으로도 충분히 짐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많이 나오고 요 뒤로도 조금 나오기 때문에 실내 짐, 보기 싫은 짐들 여기다 이렇게 몰아 넣어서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제가 테이블 세팅을 해줬거든요. 쓰리 유닛 아이지티 놓고 그 사이즈만한 테이블 하나 놓고 사이드 테이블을 놔줘도 양쪽으로 공간이 남아서 움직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너 텐트 설치한 상태에서 꽉 앉는다고 하면은 네 명, 네 명, 여덟 명까지도 앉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이너 텐트 설치하고도 그만큼 구조 자체가 넓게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폭 자체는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닙니다. 삼 미터 이십이면은 리빙 쉘 중에서는 그렇게 넓은 사이즈는 아닌데 이게 측면이 각이 올라오고 이런 구조 자체가 공간성을 좀 좋게 만들어서 이너 텐트 설치하고도 충분히 안에서 서서 여유롭게 돌아다니는 데는 전혀 문제는 없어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밖에 카메라를 놔두지 못해서 실내에서 촬영해서 조금 좁아 보일 수가 있는데 실제로는 엄청 큽니다. 영상이 올라가고 며칠 있다가 팝업 스토어를 하거든요. 그때 이 이지캐빈 아마 설치가 되어 있을 거예요. 실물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실물 알아보시고 이제 디테일들을 조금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벤틸은 에어 폴 가로 밑에 두 개씩 들어가 있어서 총 네 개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요 메쉬 창 같은 경우도 완전히 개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걱정하셨던 게 이게 플라이가 없어서 비가 새지 않나 이런 걸 좀 궁금해 하실 텐데 지금 보면은 비가 꽤 많이 오고 있거든요. 근데 실내로는 비가 들어오지는 않아요. 보시면은 이런 데 부분 seam sealing 처리 다 잘 돼 있고, 그리고 이런 봉제 라인으로 이 에어 기둥이 한 번 더 막아주기 때문에 뭐 저런 봉제 부분으로 비 셀 일은 거의 없을 것 같고, 그리고 구조상 이게 양쪽으로 떨어지니까 비가 알아서 자연스럽게 밑쪽으로 떨어지더라고요. 이렇게 원단은 칠십오 디 ripstop 원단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내수압은 이천이에요. 지금 제가 전후면 그리고 사이드 쪽을 우레탄 창으로 사용을 해줘서 사실 우레탄 창으로 왔다 갔다 하기 좀 불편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사이드 쪽을 도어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비가 와서 비가 안으로 좀 들이치기는 하는데, 만약에 이렇게 들이치는 게 싫다면은 스킨을 바깥쪽으로 박아주시면 되기는 하거든요. 그러면 안으로 비가 들어오는 거를 조금 더 막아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사이드 쪽 스킨을 타프처럼 올려주실 수 있어요. 그러면은 비 올 때 조금 더 편하게 왔다 갔다 할 수가 있겠죠. 저는 근데 이쪽에 열어놓고 사용을 하는 게 조금 더 편하기는 하더라고요. 폴이 두 개라서 이게 구조상 괜찮을까 생각을 하실 텐데, 보시는 것처럼 저 이너 텐트 무게도 잘 버텨주고요. 그리고 지금 비가 오고 바람도 살짝 부는데도 굉장히 잘 버텨주고 있어요. 에어 폴이 두 개가 각각 넣어줘야 되기는 한데 어차피 두 개라서 그렇게 힘들진 않고요. 이 부분이 에어를 넣는 부분이고, 에어 폴 같은 경우는 압력이 과하게 들어가면 터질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과다 압력 방지 밸브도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조금은 방지를 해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팩 박는 부분에 모든 부분에 이렇게 원단이 보강이 되어 있고요. 스커트 같은 경우는 외부 스커트 들어가 있고, 팩 다운 하는 곳에는 이렇게 webbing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팩 다운하고 잡아 당기면서 텐션 잡아주면은 텐션 자체는 생각보다는 꽤 쉽게 잘 잡혀요. 그리고 이너 텐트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고리에 걸어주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설치 자체는 굉장히 쉽습니다. 비가 오는 상황에서 이 이지캐빈을 계속 사용을 하고 있는데 티피유 도어를 설치를 다 해줬잖아요. 바라보는 맛이 있네요. 티피유 창 자체도 워낙 크고 이게 개방감이 워낙 좋은 텐트다 보니까 실내에서도 거의 야외에 있는 것처럼 삼백육십 도 파노라마처럼 좀 펼쳐지기는 하거든요. 만약에 비가 안 온다고 하면은 요거 다 오픈을 하면은 진짜로 타프 아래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은 들 것 같아요. 여러분 일단 저는 내일 일어나서 다시 얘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이지캐빈에서 하룻밤 잤거든요. 중간에 비가 눈으로 바뀌면서 눈이 내리고 있거든요. 우중 테스트는 제가 어제 확실하게 해봤는데 실내로 뭔가 비가 들어오거나 하지는 않아요. 그리고 이게 진짜 바람에 괜찮을지 계속 물어보시거든요, 저한테 댓글로도. 비바람이 부는 오늘 같은 날씨에서, 그리고 눈이 오는 오늘 같은 날씨에서 전혀 문제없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디자인이 구조적인 안정성을 좀 더 주는 것 같기는 하거든요. 에어폴이 두 개라서 조금 불안할 것 같은 분들은 크게 걱정은 하지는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너 텐트 같은 경우는 혼자 쓰기에는 워낙 사이즈가 크죠. 야전 침대로 놓고 사용을 하면은 야전 침대 두 개 정도 깔리고 사이드 쪽으로도 공간이 조금 더 남아서 앞뒤 그리고 뒤쪽으로도 뭐 짐 같은 걸 조금 더 놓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이너 텐트를 설치해 놓고도 이쪽에 공간이 엄청 넓어요. 공간적인 여유도 굉장히 훌륭하기 때문에 사 인 가족이서도 충분히 사용해도 괜찮은 정도의 사이즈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개방감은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눈이 내리는 모습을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데 엄청 좋아요. 삼백육십 도 파노라마처럼 창이 열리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에어텐트 접는 거 어렵지 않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오늘 영상의 마무리는 이 이지캐빈 어떻게 접는지까지 보여드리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할게요. 이거 해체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에어 기둥이 있는 곳에 한 면만, 그러니까 두 곳의 팩만 빼고 나머지 팩은 다 빼주세요. 다 빼고 에어를 풀면 되고요. 그리고 내부 스킨들이 다 내려주세요. 습설이거든요. 엄청 무거운 눈이 내리고 있는데 어, 그래도 나름 잘 버텨주는 것 같아요. 원래 에어 텐트들이 이런 습설에 특히나 무거운 눈에 되게 취약하긴 한데 이 정도면 무게 꽤 있는 거거든요. 잘 버텨주고 있어요. 지금 옆에 텐트는 눈 때문에 살짝 폴대 텐트는 주저앉기는 했거든요. 이것도 물론 눈이 더우면 주저앉기는 할 건데 구조적인 안전성은 되게 좋아요. 제가 자꾸 막 이렇게 흔들어도 뭐 무리 없어요. 그리고 어제도 바람이 좀 불었는데 막 바람 불어도 잘 잡아줘요. 그리고 바람 진짜 심하게 불면은 여기 가이라인 포인트들 다 있거든요. 그거 내려주면 훨씬 더 안정적인 거고, 제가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폴 두 개로 취약하지 않을까 이런 거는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일단 눈이 더 내리기 전에 빨리 해체를 할게요. 자, 이렇게 빼졌으면은 여기 모서리 부분 있잖아요. 이 에어 기둥의 모서리 부분을 잡고 이렇게 뒤로 가주세요. 이렇게. 저 팩에 박혀 있는 부분 때문에 더 이상 안 끌어오겠죠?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신 상태에서 에어폴을 이렇게 눌러주면 훨씬 더 좋기는 하거든요. 에어 기둥에 바람을 한 번 정도 쭉 빼주고 가방을 옆에 갖다 놓고 가방에 맞춰서 접으시면 돼요. 이렇게 접고요. 팩을 빼주시면 돼요. 가방 사이즈에 맞게 접었으면 한쪽부터 그냥 말아서 가주시면 돼요. 이렇게 돌돌 말아서 쭉 가면 됩니다. 가방에 넣어주시면 되고요. 저는 지금 이걸 말려야 돼서 요 비닐봉투에 넣어서 갈 거예요. 이지캐빈 아마 중간중간에 제가 캠핑하면서 사용할 거니까 그때 중간중간 하나씩 또 얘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내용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 아, 털 좀 힘들다.